NCT 일이칠 하면 또 자동 완성되는 키워드가 퍼포먼스 끝판왕이잖아요. 그래서 퍼포먼스에 대한 이야기를 네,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퍼포먼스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희 안무가 네, 태용 씨가
Teacher.
어, 네.
네, 우선 저희 또 엔시티가 또 굉장히 잘하는 게 또 이렇게 looping이 담겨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또 팩트 체크는 또 이런 looping에 있어서는 굉장히 최적화된 곡이라고 생각을 했고, 또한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Afrobeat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를 들자면은 Zoo라는 곡이 있었는데요.
네.
그러하다 보니까 뭔가 어, 이 곡에 있어서 굉장히 운이 좋게 또 안무를 참여할 수 있어, 있게 되었는데요. 뭐, 뭐랄까 저는 멤버들이랑 함께 이렇게 퍼포먼스를 만들어 나가는 게 이렇게 큰 즐거움이었다라는 거를 또 이번 앨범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멋있으니까 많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굉장히 멋있던 게 원래 시안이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그 시안보다 시안은 다 같이 봤는데 그 태용이가 내가 더 좋은 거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안무를 거의 뭐 한 시간? 그 하루 만에 짜가지고 그게 컨펌 돼가지고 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었어요, 저는 개인적으로. 네.
해찬 씨는 혹시 같이 하면서 어땠나요? 태용 씨가 짜신 안무 보면서.
우선 일단 형이 안무를 자기가 짜 보겠다라고 얘기했을 때부터 약간 그 자신감이 일단 있어서 약간 되게 어, 멋있었고 또 태용 형이 저희 안무를 짰던 게 몇 개가 있었어요. 근데 그런 안무들을 다 보면서 굉장히 또 기대가 됐고 형이 현장에서 이제 직접 안무를 이렇게 가르쳐 주면서도 아, 확실히 멤버를 이해하고 있는 멤버가 안무를 짜다 보니까 훨씬 더 저희랑 좀 되게 딱 수트 되게 핏 맞는 것처럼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